어떻게 어떻게 잡더라? 하, 어, 어, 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 엄청나, 엄청납니다. 보세요. 야, 나도 이거 이거. 오! 야, 이게 어복이 있구나 이분이. 나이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정...
아, 그 이제 양쪽 다 안 돼. 하도 일로 쪼았다 저로 쪼았다 이거 양쪽 다 안 돼. 이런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찍히나?
이런. 뭐 지금 야 야마가 나갔다.
이거야.
자, 이게
네, 플랜비입니다. 지금 어저께 근무를 마치고요. 출조를 나섭니다. 오늘은 제가 쥴리님을 만나러 갑니다. 아시죠? 마라토너 쥴리. 붕어낚시계 달리기를 가장 잘한다고 지금 어, 소문이 나 있는 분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분을 만나러 가고요. 장소는 남한강이에요. 저 솔직히 남한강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남한강 조행기를 볼 때마다 아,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오늘 기회로 어,
약 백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천팔백 원입니다.
이큰 붕어 그리고 운영자님도 만나 뵙고, 그 다음에 어, 최강 여조사님 무늬님이라는데 왜 무늬인지, 무늬가 없어서 무늬인지 문흰지 그것도 좀 알아보고 오겠습니다.
차로입니다.
어, 다행히도 오늘 날이 그렇게 쨍하지 않습니다. 지금 일단은 제가 여-, 보급품이 뭐가 필요하냐고 여쭤보니까 쿨하게 뭐 막걸리만 네 병 사오라 그랬는데 세 병만 사갑니다. 아, 지금 쥴리님이 좌대까지 빌려주시고 자, 자리까지 지금 빼주신 것 같아요. 저한테. 일단 감사를 드립니다. 일단 드리고, 자, 저한테 빌려주셨으니까 센터는 제가 맞추고요. 야, 여기 좋다. 근데 여기 고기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풀이 없으면 전 낚시 잘 안 해요.
나도, 나도. 나 처음에 어저께 오자마자 그 선생님이 앉는 자리에다가 내가 피고 내 자리를 케미님 해주려고 저 사람이 그렇게 하라는 거야.
예. 예. 예.
나 여기 앉을래. <laughs> 나 여기 앉을 거야. 프리덤 앉을 거야.
아, 지금 제초기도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도 건학이라고.
아, 환자들 진짜 치료해야 돼.
<laughs>
격리시켜야 돼.
저 다 뚫은 거잖아, 길을.
사회에 격리시켜야 돼. 막 세 병밖에 안 사왔어요.
막걸리 많이 샀어요?
아, 충분해.
술 먹고 기절할까봐.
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제가 가서.
한두 번이 아니.
먹다 보면 기절해가지고.
젓가락 됐나?
야, 이게 쥴리님 차구나.
네.
배터리도 좀 설치를 하시고, 배터리,
응? 배터리 뭐.
냉장고도 장착하시고.
에이, 너무 많이 가지고 살면 안 돼. 좀 부족하게 살아야 돼.
<laughs> 저 지금 냉장고 하나, 냉동고 주문했거든요.
어, 그럼 뭐 하려고?
아, 시원한 물이라도 먹게요.
아이스박스 갖고 다니면 되지.
아, 아이스박스 없어요.
그 아이스박스를 하나 사면 되지.
그 녹으니까.
안 녹아져. 한 이틀 있으면 다. 녹을 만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먹어야 돼. 아, 그래? 충전해, 원래? 어, 그럼 충전 좀 해라.
어, 간 김에 또 두 개 나올 것 같아.
어? 아, 아니, 내가 세 개씩 어떻게 갖고 다녀? 나는 이거를 맨날 풀 때 오른쪽으로 돌릴까 왼쪽으로 돌릴까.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돼요. 무조건.
어, 근데 이게, 이게 오른쪽으로 돌리면 계속 잠가지는 느낌이 여기서.
반대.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데 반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다시 왼쪽으로 돌리고.
무조건 반대로. 그러니까 거꾸로 된 거는 반대로 하시면 돼. 거꾸로 된 거 무조건 반대로 계속 해야 돼. 아니, 그러면 잠기는 거야.
잠기는 거야, 그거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리잖아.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반대. 이, 이, 이게 그렇지. 이거 그거 풀리는
그러니까 그건 백 퍼센트예요. 그건 헷갈릴 게 없어.
아, 할 때마다 헷갈리는 거야.
네, 죽을 때까지 헷갈릴 수 있어요. 개념 안 잡아도 뭐.
거짓말 시키네. 우측으로 돌려야 풀리거든요.
그래, 지금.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계속.
아니, 우측으로 이렇게 돌려야지 풀린다고.
좌측으로요?
그렇지.
아,
아이, 이렇게 풀려야 풀리는 거라고.
봐, 또, 또, 지금 뭐. 아, 그 이제 양쪽 다 안 돼. 하도 일로 쪼았다, 저로 쪼았다, 이러면 양쪽 다 안 돼. 이런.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찍히나?
봐, 지금, 야, 야마가 나갔다.
이거야.
자, 이게 시계, 시계 방, 방향으로 돌리고 있다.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어, 시계 방향에 풀리는 거야.
어.
어, 맞아.
그, 아, 제 말이 맞잖아요.
어, 시계 방향에 풀리는 거.
맞잖아. 너가 틀렸네. <laughs>
오른쪽 아니야? 오른쪽 돌리라고.
아, 아니, 그니까.
어, 오른쪽으로 돌아, 지금 이래 시계 방향으로.
어, 이렇게 맞잖아.
너 이렇게 돌리라며.
아, 이렇게 돌리라냐?
어.
어.
저 증거 그거 보여줘요, 그거.
잠, 잠깐만요. 와.
낚시 오고 싶어가지고 일도 안 하고 그냥 일하다 말고 왔어.
왜 이래?
얘 이상하게 본단 말이야.
개띠들이요, 정상이 아니에요. 우리 집사람도, 와, 얼마나 따라다니는지.
개야 그냥.
아.
딸랑이 좋잖아.
아, 플라임입니다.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 먹다 보니까 술이 일곱 시까지 먹었는데요. 아. 이거 오늘 낚시. 붕어 잡을 수 있나요? 과학적으로? 죽었, 죽었지 뭐.
안 멀쩡한 것 같아.
낚시 끝났죠 뭐. 지금, 아, 쥴리님이랑 밥을 먹었는데 밥을 세 시간인가 먹은 것 같아요. 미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저는 좌 우안을 좀 치고 싶은데 아, 장화가 없습니다. 뭐 어떻게 되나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죠. 아, 저에겐 전지가야겠습니다. 네. 오, 오. 우, 우안에서 나올까요? 저는 못 잡아도 우안 쪽에서 한번 찌올려 보고 싶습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서 작업을 합니다. 아, 너무 시원해요. 이야, 좋네. 바닥에 자갈이 자글자글합니다. 하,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수심이 오십 도 안 나와요. 우안은 고기가 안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우안에 치고 싶습니다. 어, 예, 마일리. 아, 아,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예, 형님은 기절한, 기절한 것 같고, 어, 지금 형수님은 쥴리 형 수습하러 갔어. 아, 뭐, 뭐 주무시는데 뭐 차문을 열어놓고 잔다고 친구분이 와- 오셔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지금 정리가 됐습니다. 아, 내가 기절을 안 했네, 뭐. 아, 근데 그 저기 뭐야, 그 생수병에 그 얼음에다가 맥주 넣어서 내가 엄청 먹었거든요. 그거 좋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을 거야 아마. 제가 그럼 형님보다 술 센 거예요?
어, 그런 것 같아.
아이, 나는 막걸리는 쥐약이야, 쥐약.
우리 신랑은, 우리 신랑은 진짜 약해.
응,
나보다도 약한데 뭐.
그러게.
야, 내가 그래도 실수 안 했네. 멋지게.
어, 멋졌어.
아이, 실수, 실수할 게 뭐 있어.
그냥 멋졌어.
아유, 제가, 제가 뭐 실수한 게 뭐가 있는 게 아니고 기절을 한두 번 한 게 아니에요.
오늘 멋져버렸어. 응.
저번에 출포리 가가지고는 너무 추운 거야 막.
아니, 얼마나 맛있게 먹었길래 이렇게 기절을 하냐고. 우리는 맛없었구나.
아니 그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하, 할아버지가 낚시 안 된다는 거야.
기절을 안 할 정도로. 맛없어, 맛없을 거야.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막 먹었죠.
응.
근데 기절했어. 와, 나 진짜.
여기 낚시 안.
한숨 잘 자고 나왔습니다. 다섯 시가 넘었어요. 다섯 시가 넘었는데 하... 자고 나오니까 찌가 이상하게 돼 있네요.
어? 그리고 항상 이거 라이어.
내 돈 주고 사는 거에 난 진짜.
당연한 거.
어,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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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빠졌어. 빨리 땡겨, 빨리. 아, 떨어져야 됩니다. 이게 지금 제목이 정면승부인데 저래서 붕어 잡으면 야, 들어갔어? 차고? 빠졌어? 이야, 거짓말 같아. 오! 아, 이게 어복이 있구나, 이분이. 나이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정... 야, 이분이 저... 아, 이 포인트 진짜 좋.
어떻게 나 홍마였다. 떨어져가지고. 두 마리나 떨어지고.
야,
아,
야, 저랑 똑같네요. 어?
옥수수 불러줄까? <laughs> 이거라니까, 이거. 딴 게 없어. 어복이 어딨어. 미끼지.
야, 다시 뛰어갑니다. 저도 붕어. 야, 지금 두 마리가 두 마리가 왔어요. 하나는 찌가 자빠지고, 아, 안 되겠어요. 제가 아, 근데 포인트가 너무 좋다, 저쪽에. 근데 여기도 붕어가 나왔다니까요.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대단하네. 근데 참, 아, 되게 부드럽게 쓰시는구나. 이게 희한합니다. 지금 무늬님이 일어나셔서 채비 다 하고, 음, 그래도 제가 게스트잖아요. 손님이니까 어, 죽었나 살았나 오신 것 같아요. 왔는데 거짓말처럼 오고 한 십 분 됐나? 바로 입질이 들어옵니다.
어느 거 말하는 거야?
어?
안 되는데.
어, 미치겠네.
빼는 걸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보시고 오신 거예요?
그래.
어.
나 사람 없는 줄 알고 가보라는 거야.
어.
늦었어.
엄마 생각하다가 내가 이제 알았어. 쥴리님이 왜 이렇게 뛰다니는지. 나도 여기서 많이 뛰었어요 지금. 미친놈처럼 막 어, 많이 뛰었어 나도. 아, 근데 저분이 왜 뛰나 그랬는데 나도 뛰게 되더라고. 오늘 아침에도 뛰고.
앞으로가 뭐라 그랬더라?
벌떡이?
에?
벌떡이? 박사자와 이벌떡이.
<laughs> 이벌떡이.
벌레벌떡 뛰어다닌다고.
어? 아니요, 좀 다음에 올라고.
다음에
고기나 좀 보여줘요. 어차피 내가 어?
조금만 힘들게.
왜? 고기가 많아서? 진짜로? 와, 진짜 좋다. 보고 가야지. 고기라도 보고 가야지. 오! 우와! 내가 이런 분한테 승부를 건다니 개, 개드립을 날렸으니.
그 여섯 마리가 저기야 기둥이가 잡고 나온 거 먹었어.
와!
다 몇 개 안 돼.
와!
좋아, 좋아, 땅이 너무 좋아.
나도 사진 한번 찍자, 저거. 내 거 아닌데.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야, 어떻게 깡패.
엄청납니다. 엄청나. 엄청나. 네. 저도 이제 낚시 좀 해야죠. 붕어 못 잡았으니까. 나도 이런 사진 한번 찍어보자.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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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알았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어떻게 잡더라? 어머, 어머, 어머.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엄청나, 엄청납니다. 보세요. 야, 나도 이거, 이거. 어머. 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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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놔줄게. 야, 엄청납니다. 예, 제가 잡은 것처럼 해가지고 사기 칠게요. 응?
기슬 이렇게 올려야죠, 이렇게 기슬.
야, 기슬 뭐 잡아봤어야지 붕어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야, 짠. 야, 이거 무늬님이 잡은 거 대단하십니다. 제가 졌어요. 야, 이거 보세요, 고기. 아, 이거 여섯 마리 빼고 다 무늬님이 잡은 거 아니야, 그래도. 와, 말이 안 나온다, 말이 안 나와. 나 이거.
진짜 재밌었어.
오! 쥴리님, 반가웠습니다.
아,
악수. 네, 다음에 뵐게요.
자주 돼.
예.
네.
정면 승부.
음.
Thank you.
<laughs>
예, 이것으로서 플랜b 낚시여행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
덤비지 마십시오. 못 이깁니다.
이제 땀 다 죽었다. 어, 아까 저거 하는데 땀 뻘뻘 나는데. 낙원이네.
아.
와, 죽겠네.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여기, 저, 저기 해 지면 나가야 돼.
그래야 되는데 나는.